여러분, 청약과 승낙, 계약의 성립, 구제수단 시험에 안 나올 수가 없죠? 이게 시험에 빈번히 나오는 게 청약과 승낙과 계약의 성립과 구제수단이거든요. 자, 승낙에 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인데요. 청약자가 승낙기간을 정한 경우에, 청약자가 승낙기간을 정한, 정한 경우에 그 기간 내에 또는 승낙기간이 정해지지 않는 경우에는 합리적인 기간 내에 어디서 많이 본 거죠. 예. 승낙기간이 정해져 있으면 그 기간 내에 승낙을 하는 것이 당연하고요. 승낙기간이 정해지지 않는 경우는 합리적인 기간 내에 청약자에게 도달하지 아니한 때는 승낙은 효력이 없다. 예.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봐도 맞는 얘기 같죠? 피청약자가 원청약에 대해서 일부 내용을 변경하거나 추가하거나 이거 뭡니까 여러분? 청약의 내용을 건드리는 거죠. 여러분, 청약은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게 경상의 법칙, 경상의 원칙이라 그러는데 뭔가를 변경하거나 추가하는 것은 뭐가 됩니까? 반대 청약이 됩니다. 변경이나 추가하면 반대 청약이 되는 것이죠. 청약자의 승낙이 없으면 계약이 성립되지 않, 않습니다. 그런데 그 반대 청약을 청약자가 받아들인 거예요. 그 반대 청약이 원청약으로 다시 바뀌거든요. 그러면 계약이 당연히 성립되겠죠. 이 번도 잘못된 것이 없습니다. 청약의 내용 중 일부? 여러분, 아까 제가 경상의 법칙, 경상의 원칙은 뭐라 그랬죠? 있는 그대로 전부를 다 받아들여야 됩니다. 통째로요. 그런데 일부만을 승낙하는 것은 당연히 반대 청약입니다. 정답이 없네요. 자, 이제 정말 시간이 없어요. 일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이 확실해요. 그럼 정답은 사 번인데요. 예, 사 번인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피청약자가 청약자의 청약에 대해서 아무런 행동을 취하지 않고 뭐 한다는 겁니까? 침묵하는 것은, 침묵이 여러분 동의, 동의일까요? 침묵은 동의가 아니죠. 자, 비엔나 협약을 보니까 A statement made by or other conduct of the offeree라고, of the, of the offeree, 피청약자의 어떤 행동이나 진술은 그 청약을 승낙하는 어떤 표시로서의 그러한 행동은 그 말이죠. 여기서 문장이 끝났으니까 다시 번역을 하겠습니다. 어떤 청약에 대한, 어떤 청약에 대한 승낙을 표시하는 offeree, 피청약자의 어떤 행동이나 진술은 뭐를 구성한다 그랬습니까? 승낙을 구성한다 그랬죠. 승낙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승낙이라고 하는 거는 청약과 마찬가지로 불요식 행위거든요. Statement 해도 되고요. 뭐 이메일로 보내도 되고요. 뭐 예를 들면은 other conduct니까 그 청약의 내용을 이행하는 행동을 해도 되겠죠. 뭐 대금을 지급하던가 이런 거는 뭐가 된다 그랬습니까? 승낙이 된다 그랬고요. 예, 여기서 문장이 끝난다고 하려고 했는데 아까 너무 말을 빨리 했네요. Silence or inactivity. 침묵하거나 아무런 행동을 취하지 않는 것 그 자체는 승낙을 구성하지 않는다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아무런 행동이나 회신을 하지 않고 침묵하는 것은 동의의 의미라 그랬기 때문에 여긴 동의가 아니라 그랬거든요. Does not acceptance, 승낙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동의가 아닌 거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